나이스! 아오! 야! 야, 안 나가네. 와! 양손 농구!
와.
와!
경기 잘한다.
제가 봤는데 확실히 공 잡으시고 안 멈추고 바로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슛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아무도 못 찍을 것 같아요.
아, 바로 올라가요?
그냥 진짜 하이에서 받으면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네.
진짜 그냥 받자마자 바로 올라가면은 제가 봤을 때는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빨라서.
알려주세요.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진짜 딱 그 하이에서 공 받고 바로 저기 로우에서 공 받고 바로. 뭐 슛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어.
와우. 계속 삼각형 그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은 아마 여기 사이드에서 계속 그 앞선에서 공을 계속 안 줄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면 그때 공 잡아서 죄송합니다. 그때 바로 공 잡고 바로 그냥 바로.
음.
그러다가 여유 생기면은 그냥 패스하시면 돼요.
음. 음. 팀에는 패스하고.
그렇게 되면 어차피 상대편한테 이지선 오!
어우, 쟤 오늘 되게 안 들어가네.
파울!
원래 다 들어가는 애인데.
이번 주 월요일 날은 되게 잘 들어갔는데
아, 쟤 한번 터지면 다 들어가요, 쟤.
오늘은 뭔가 와! 나이스 수비! 나이스 패스!
오.
야! 야! 야, 이 경기도 박빙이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
갑시다, 갑시다. 나이스. 야!
나이스!
양동성! 공격 시간! 공격 시간! 오!
오!
아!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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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패스. 바로 아우, 깝샤. 패스. 파울, 파울. 14초 리셋이에요.
야!
와!
왜 이렇게 잘해, 씨.
정우성의 개똥슛. 야, 아우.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야, 점수 차이 벌어진다. 4점. 파울, 파울, 파울.
야, 아!
까비.
와.
와, 씨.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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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다시. 아, 사이드에서 다시요.
안에 빈다. 안에 너무 안 간다.
됐다. 와!
나이스!
깜짝아.
자, 우리 하나 미디야. 하나 미디야.
내가 무리만 안 하면 되겠네.
와.
아우. 예!
너무 많이 나와. 수비 막아야 돼요.
와. <laughs> 야, good shot.
야, 좀 아픈 척을 해야 부르지.
이거 모른다?
야, 근데 공 쳤는데 그게 들어가지.
야, 근데 공격 리바를 계속 잡아.
여기 맞다 나갈게요. 수비 뭉쳤어. 수비 뭉쳤어요.
아! 예. 예.
와.
와, 진짜. 어우. 4점이요, 4점. 야, 오늘 경기는 다 박빙이네.
그래.
공격 시간 5초.
어, 3점. 까비, 까비. 자, 1분.
아.
왜 파울 안 하지? 왜 파울 안 하지? 왜 파울 안 하지?
천천히 해. 시간 다 써도 돼. 다 써, 다 써, 다 써. 안에 못 들어온다. 안에 못 들어온다. 파울이야, 파울, 파울. 아, 그만 파울, 파울. 너 제일 잘하고 왜 안 해?
아, 여기서 파울을. <laughs> 여기서 파울을.
이걸
고의가 아니잖아.
내가 어차피 자유투야. 자유투 아니야? 전에 우리 자유투 하기로
고의가 아니면 사이드 아니잖아. 학교에서 고의를 했는데. 아니, 상훈이 이상하게 만들어서 그래.
자유투 그냥.
자유투요. Go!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Game clock, game clock, game clock. Game clock 안 가요.
예, 낮출게요. 빨리 가야 돼. 여기 뭐해?
까비.
수비! 수비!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수비, 수비.
아, 저거는 슛이고 이거는 고의. 오케이, 오케이.
아, 원샷 하는 거야?
슛, 슛! One shot.
아, 뭐야?
자, 넣으면 됩니다. 넣으면.
왜 이런 시련을 또 나에게.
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이거 나름 게임 재밌겠는데.
사람을 잡아.
팅 하면 바로 눌러요.
공 받아줘, 공 받아줘.
아, 3.6초.
야, 모른다 이거.
아, 여기서 공 누가 잡을지를 정해야지.
스크린, 스크린 해줘, 스크린. 여기 앞에 스크린.
뭐 흘러가지도 않았어.
아, 뭐야, 조금 안 흘러갔어.
어? 어, 이거를 또 이런 거야? 야, 이거 되게 어렵다. 아!